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요 NCS 강의를 맡은 류준상이라고 합니다. 지금 시간에는요 저랑 여러분 NCS에 관한 설명을 제가 잠깐 드려보고자 합니다. NCS 여러분 어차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터넷 매체나 기사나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핵심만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NCS 채용이라는 건요, 여태까지는 흔히 말하는 영어 점수, 흔히 말하는 학벌, 흔히 말하는 학력 이런 걸 위주로요, 여태까지는 채용을 해왔죠. 뭐냐면 회사 입장에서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를 갖고 있으면 이 정도 능력도 있을 거야 라고 어찌 보면 예측하고 사람들을 뽑아온 거예요. 하지만 NCS 채용은요, 이제는 이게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뭐냐면 내가 필요로 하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 생각하는 어떤 영역은요, 여러분 이거, 이거, 이건데 왜 이거, 이거, 이거 영역을 갖고 있지 않은 그냥 일반적인 영역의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뽑아서 왜 이쪽에서 또 한 번의 일을 만들어야 됩니까? 차라리 처음부터 이쪽 영역을 잘하는 사람을 뽑겠습니다. 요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NCS 채용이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난다 하는 거는요, 실제적으로 업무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을 뽑겠다라는 제도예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 국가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찌 보면요, 제가 지금 살짝 NCS의 핵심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렸는데요. 이 내용을 기반으로 지금 2017년도에 공공기관이 여러분 전국에 있는 모든 공공기관이 올해부터 전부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NCS를요. 적용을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 어떤 거를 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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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필수적인 요건은 여러분 NCS 시험은 무조건 NCS 개념으로 시험을 본다라는 개념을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러분한테 좀 좋은 내용이죠. 청년 채용이 확대됩니다. 적은 숫자에서요, 여러분 좀 많은 숫자를 뽑겠다라는 거는 지금 어찌 보면 정책적인 개념이 강해서요, 여러분한테 좋은 기회입니다. 그게 어느 정도로 여러분 확대가 됐냐면요. 네, 공공기관 채용 계획이요, 여러분 올해만 2만 명 가까이 뽑겠대요. 2만 명이나 뽑겠다는 소리는요, 여러분 굉장히 많이 뽑는다는 소리고요. 이 모든 거에 기본이 되는 거는 흔히 말하는 NCS 기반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요, 근로복지공단, 한국전력, 철도공사, 건강보험공단, 한국수자력, 원자력, 여러분들이 네, 흔히 말하는 저희들이 생각하는요, 좋은 직장이죠. 네, 안정적이고 연봉 좋고 그런 직장, 복지 좋고요. 네, 그런 직장에서 요번에 엄청나게 뽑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번 연도에 엄청나게 도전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런 기회가 여러분 있을 때 막 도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영역, 어떤 것들이 내가 실제로 필요한 건지, 어떤 걸 준비할 수 있는 건지 이런 거 제가 설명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시면요. NCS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일단 10개 영역이 있어요. 여러분 10개 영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10개 영역이 있는데 이거 제가 잠깐씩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의사소통 능력은요, 여러분 말 그대로입니다. 여러분의 대화 내용 혹은 글을 읽는 능력, 글을 이해하는 능력, 이런 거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쪽 능력은요, 기존에 여태까지 읽어왔었던 독서 습관, 글 읽는 해석 능력 이런 거랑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흔히 말하는데 타고난 타고난 글 읽는 솜씨, 네, 만들어진 글 읽는 솜씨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찌 보면 해석하는데 굉장히 편하실 거고요. 요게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제가요, 주변에서 이제 대학생들과 하는 이제 강의를 시작을 했을 때요. 강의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여러분 떨어지는 게 요번 시험은 잘못 봤어요. 왜 떨어졌나요? 했던 그 부분들이요. 갖고 있던 어찌 보면 의사소통 능력, 한마디로 국어 능력이 부족해서 이거는 정말 시간 내에 못 풀겠어요. 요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쪽은요, 약간이지만요, 여러분들이 책을 많이 읽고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독해 능력을 많이 키워놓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공부로서는 해결이 조금 부족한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되는 능력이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색칠해 놓은 여기 수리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과 자원관리 능력이라고 있죠. 요 영역은요, 여러분 공부하면 올라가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짧은 시간에 뭔가를 해결을 해야 되고요. 이 많은 10개 영역에 필요한 영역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을 이 회사에서는 요구를 하는구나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준비를 할 때 이런 영역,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 단시간에 뭔가 이렇게 만들어지거나 응축되거나 그러기가 조금 어려운 영역들입니다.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거나 기본적으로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들이에요. 흔히 말하는 여기 여러분 정보 능력, 기술 능력 이런데 여러분 컴퓨터 활용이 나오면요, 이미 컴퓨터 활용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맞추고요, 모르는 사람은 굉장히 고생하면서 틀릴 겁니다. 그냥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요. 이런 영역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 하얀색으로 친 영역들은요, 여러분들이 이미 갖고 있거나 공부를 해도 지지부진하게 될 수밖에 없는 영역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갖고 있는 걸로 시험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요. 하지만 여기 2, 3, 4번 능력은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무조건 하셔야 돼요. 무조건 하셔야 이쪽에서 점수를 고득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여기서 솔직히 조금씩 모자라는 것도 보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나는 공부를 했어, 나는 NCS 공부를 할 거야 하는 거는요, 여러분 2, 3, 4번 쪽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수리 능력, 네, 말씀드렸다시피 수학입니다. 그냥 수학이고요. 응용수리랑 자료해석이랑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요, 문제 해결 능력은요, 어떤 직장 생활에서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이걸 물어보고 있는 그런 개념의 문제들이고요. 자원관리 능력은 여러분 제한된 자원과 제한된 시간과 제한된 뭐 이런 걸 갖고요. 그 시간에 그 자원을 갖고 어떻게 하면 최대한의 이득을 얻을 것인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을 묻고 있는 문제들이 등장하죠. 그래서 이쪽은요, 여러분 이 능력은 어차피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만한 능력인데요. 여기 3능력하고 4 영역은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셔야 느낄 수 있고요. 아, 이런 류들이 등장하는구나. 아, 이런 것들이 문제화 되는구나. 그럼 나는 여기선 이렇게 적용해야겠네. 여기선 이렇게 바뀌어야겠네. 이런 걸 여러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영역은요, 여러분 공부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이거 공부 안 하시고 보셨다가는요, 여러분 나중에 네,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되는 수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하는 건요, 2, 3, 4번. 무조건 공부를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쪽을 빠방하게. 나머지 것들은 어찌 보면 갖고 있는 거를 보충하는 해석으로 이렇게 가주셔야 되는 네, NCS 국가직무능력 표준에 대한 시험 영역을 제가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5, 6, 7, 8, 9, 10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갖고 있는 거와 어찌 보면 도덕, 윤리 이런 거랑 관련이 많은 영역들이에요. 그래서 기초적인 것들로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은 공부로 늘릴 수 있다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요, 여러분 문제를 좀 몇 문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문제 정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보여보죠. 네, 보여드리죠. 여러분 예제 문제예요. 어떤 예제 문제냐면 수리 능력에 나왔, 수리 능력이라고 어찌 보면 카테고리화 되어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인천국제공사 기출 문제입니다. NCS 기반이라고 해놓고 문제 내왔던 그 문제예요, 여러분. 그러면 직무랑 연관이 되어 있는 영역인데요. 여러분 문제 보시면 알 겁니다. I공사 기술팀. 아, 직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죠? 하지만 실제 내용은 뭘까요? 실제 내용은 시침과 분침 사이의 각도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네, 한마디로 이렇게 결합은 해놨지만 실제로는 붕 떨어져 있는 결합이죠. 그래서 수리 능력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도달될지 몰라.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접목이 된 것뿐입니다. 그래서 수리 능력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무조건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자, 봤더니 여러분 30분이 경과한 현재 시각이 10시 35분이래요. 회의를 했는데요. 지금 30분이 경과해서 10시 35분이랍니다. 그런데 회의는 1시간 40분 동안 진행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여러분이 봤을 때, 아, 지금이 10시 35분인데 30분 전에 출발을 했네요. 30분 전에 어찌 보면 회의를 시작을 했어요. 그럼 빼기 30분을 해야 되겠죠? 그럼 뭐가 나오나요? 네, 10시 5분에 시작을 했구나 라는 결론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요 시점으로부터 1시간 40분 동안 진행되니까요. 1시간 40분을 뭐 하게 되나요? 더하게 될 거죠. 그러면 11시 45분에 뭐가 되나요, 여러분? 회의가 종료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의 시침과 분침 사이의 각도를 구하세요라는 문제죠. 자, 여러분 첫 번째요. 시침은 흔히 말하는 1시간에요. 여러분 30도로 움직입니다. 여기 12시부터 1시까지 딱 30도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요. 0.5도 per 분 이렇게 나와요. 네. 분침은요. 1시간에 한 바퀴를 뺑 돌죠. 360도를 돕니다. 그래서 6도 per 분이 나오죠. 그래서 아, 45분일 때의 각도를 구해볼까? 11시 45분일 때 각도를 구해볼까? 하고 공식화 시켜놓은 그 식에 적용을 시키면 여러분 답은 금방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런 공식화된 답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실제로 그 자리 가서 풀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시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시간 낭비가 지대할 겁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 하나 푸는데 주어진 시간은 약 1분 정도입니다. 그러면 해석하는데 그래. 그럼 11시 45분이면 어떻게 가야 될까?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여러분들이 어찌 보면 암기가 잠깐 필요한 영역일 수도 있다라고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 그냥 실제로 가서 푼다면요. 45분이라는 개념은요, 여러분. 자, 60분 돌 때, 아, 네. 60분이라고 잡아야 되죠? 네, 60분 돌 때 시침은요, 30도를 돕니다. 그죠? 그렇다면 45분 돌 때요, 시침이 몇 도를 돌까요? 이렇게 내용을 보셔도 돼요. 그럼 60분하고 30분 여러분 2대 1의 개념을 갖고 있죠? 그럼 여기도 2대 1의 개념을 갖고 있어야 되니까 x는 22.5도를 돌 겁니다. 라는 개념이 나와요. 네, 여기 제가 또 분이라고 적어야 되죠. 네.
그래서 22.5도를 움직였구나. 어디서요? 11시에서 12시 사이가 30도라면 시침은요, 여기서 22.5도를 돌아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 다음에 45분을 가리키려면 여러분 분침이 9를 가리키고 있어야 되겠죠? 그럴 때 요 녀석과 요 녀석과의 각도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요 각도를 재보면 여러분, 네, 9에서 12, 30, 30, 22.5니까요. 네, 30, 30, 22.5니까 싹 다 더해버리면 82.5도 이렇게 나올 겁니다. 네, 요렇게 구하는 게 여러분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요거를 공식화시켜서 여러분이 계산하셔서 풀면요. 딱 보자마자 11시 45분이야? 그럼 공식에만 쓱 집어넣어 주시면 답이 나오는 형태로 등장할 겁니다. 그런 것들 여러분 배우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아니면 이런 걸 이렇게 해서 1분 내에 푸셔야 됩니다. 물론 풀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요 문제를 만약에 빨리 푼다면 여러분 제가 지금 뒤쪽에 설명드린 요 문제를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을 겁니다. 문제 한번 보시죠. 다음 문제인데요. 한수원에 나왔던 문제예요. 한수원 기출문제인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 다음은 A국 최종 에너지 소비량에 대한 자료다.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해놓고요. 커다란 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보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 이 문제를 1분 내에 풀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절대 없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아까 같은 문제에서 어찌 보면 아껴놓은 그 시간을 이쪽에다가 마구마구 투자를 해줘야 되는 거죠. 저 문제 아까 방금 시계 문제 여러분 1분 내에 풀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쪽 문제까지 1분 내에 풀려면 분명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찌 보면 약간의 암기도 필요한 공부법이 있다는 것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자, 이 내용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어떤 내용인지 모르지만요. 2008에서 2010년 동안 전력 소비량은 매년 증가하였대요. 요게 맞는지 틀린지 한번 보죠. 네. 2010년, 2008년도, 2009년도, 2010년도까지 전력 소비량은 매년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럼 전력이라는 개념이 여기 있죠. 소비량을 봤더니 555, 18.2, 18.6, 19.1 늘어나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대부분의 수험생들이요. 기역은 옳아요 라고 그랬어요. 기역이 옳습니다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다 틀렸습니다. 왜 틀렸을까요? 네. 소비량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여러분. 소비량과 소비 비율은 틀립니다. 여기 여러분 단위가요, 퍼센트예요. 퍼센트고요. 18.2%, 18.6%, 19.1%라는 거지 실제로 이때 량이, 이때 량이, 이때 량이 주어진 데가 없습니다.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어마어마하게 작다 그러면 역전될 수도 있어요. 그잖아요. 요런 게 여러분 뭐냐면 흔히 말하는 함정입니다. 그럼 이런 함정 문제들은요. 저희랑 이제 어찌 보면요. 많이 문제를 풀다 보면 이건 이거 함정이죠. 요건 요게 함정이죠. 요런 식으로 많이 체크를 해드립니다. 그런 것들마다 여러분이 체크해 가시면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는 이거 함정 때문에 이 문제 때문에 엄청 틀렸습니다. 자, 여기는요. 뭐 산업 부분의 최종 에너지 소비량이 전체의 50% 이상을 차지한다 그랬는데요. 자, 요 부분이군요. 네, 요 부분입니다. 여기 네, 석유 제품이었나요? 네, 산업 부분의 최종 에너지 소비량이군요. 네, 아이고, 네.
산업 부분의 최종 에너지 소비량이에요. 115, 1559요. 그 다음에 전체 최종 에너지 소비량의 50% 이상이네요. 요 녀석의 이게 50% 이상이냐? 이거 계산할 필요가 있나요, 여러분? 이 녀석의 반이 50%일 거 아니에요? 반이면 10만도 못 넘을 텐데 얘는 10만이 넘었으니까 당연히 50% 이상이다. 니은은 맞는 말이 되겠죠. 그죠? 네. 3, 디귿을 한번 볼게요. 2008에서 2010년 동안 석유 제품 소비량 대신 대비 전력 소비량의 비율은 매년 증가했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요거 보면요. 석유 제품 소비량 대비 전력 소비량의 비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석유 제품 소비량 분의 전력 요 비율을 구하라는 문제거든요. 그러면 53.3분의 18.2, 54.0분의 18.6, 네, 51.9분의 19.1을 비교하라는 겁니다. 매년 증가했는지 구하고 싶대요. 근데 여러분 이거 풀 때 여러분 어떻게 접근하시냐면요. 자, 이거는 분모가 적어지고 분자가 커졌네. 물론 얘는 얘보다 커집니다. 하지만 얘네들이 궁금해요. 얘네들이. 도대체 어떻게 되나? 그럼 여러분 이 문제는요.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특별한 공식 같은 개념들이 있습니다. 그 공식을 사용하면 엄청 빨리 구하고요. 여러분들 이거 크기 구하세요. 그럼 어떻게 할 건가요? 여기다 부등호 잡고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게 되겠죠? 저희들은요. 요거를요. 0.7로 보고요. 여기를 0.4로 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7분의 4로 보게 되어 있어요. 7분의 4는요, 여러분 0.5가 넘어가거든요. 하지만 여긴 0.5가 못 넘습니다. 그 비율로 보아 이쪽이 더 큽니다. 이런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풀이 정도를 여러분이 배우셔야 이런 풀이도 빨리 풀 수가 있는 겁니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고 시간만 시간만 소비되는 수가 많거든요. 보셨으면 알겠지만요. 제가 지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찌 보면요. 이런 공부가 필요하다고 제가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몰랐던 어떤 함정 문제, 그 다음에 계산하는 방법 문제, 이런 것들이 여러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영역들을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본 사람과 공부를 하지 않고 시험을 본 사람은 당연히 점수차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 합격생들의 대부분의 어찌 보면 합격 후기를 보면요. 강의를 듣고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다. 이게 여러분 지배적인 여러분 그런 후기들입니다. 그냥 하는 말들이 아니라요. 그냥 한 문제를 봐도 여러분 이건 이렇게 접근하세요. 이렇게 접근하세요. 그런 방법들이 있는 거랑요. 그냥 무턱 그냥 접근하고 막 이렇게 계산해봐서 풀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과는 여러분 점수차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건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희들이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들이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합격의 길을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